이 내 손은 말이에요. 이 반죽행에 척 갖다 대기만 해도 이 자연적으로 이 발효가 되는 태양의 손이라고. <laughs> 안에 그 레시피 적어놓은 거 있을 테니까 좀 기다려. 갖다 줄게.
세영 씨가 안 보이네요?
아휴, 할머님께서 세영 누나 친부모 찾아준다고 하셨나 봐요. 어젯밤에 한바탕 하는 눈치더니 오늘 아침엔 밥도 안 먹었어요.
그런 건 되게 예민한 문제일 텐데. 세영 씨 속상했겠다.
집에 있어요?
아, 아까 공원 한 바퀴 돌고 온다고 나갔어요.
저기 갈 때 먹게 나 샌드위치 좀 싸줄래요?
아, 네.
어느 빵집 샌드위치인지 진짜 맛있네.
뭐 하시는 거예요?
어? 아, 이게 누구셔? 자기네 빵집 취진하는데 나와보지도 않는 분 아니야? 그렇게 비협조적으로 나올 건가?
방송 준비는 잘 하셨어요?
세영 씨, 혹시 성형했어요?
제가 무슨 성형을 해요?
그럼 어릴 때부터 진짜 예뻤겠다. 이렇게 이쁜 딸 낳아주신 부모님은 얼마나 보고 싶으실까?
무슨 얘기 들었어요?
친부모님 찾는 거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말아요. 그런다고 배신감 느끼실 아버님 아니라는 거 아시잖아요. 마음 열고 각자 입장에서 차분하게 생각해 보시라고요. 안 먹을래요? 안 먹을 거면 나 혼자 다 먹고요.
그 꼴은 내가 못 보죠. 아, 빨리 이건 우리 집 거거든요?
싫은데요? 아, 돈 내고 먹어요. 이거 제 거예요.
하나 줘봐요.
예, 감사합니다. 예, 안녕히 가세요.
아빠, 잠깐만요.
응, 왜?
저 친부모님 한번 찾아볼래요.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키워주신 엄마 아빠가 고마워서 떠나고 싶지 않은 건 제 생각이고요. 절 잃어버리신 부모님이 계시면 얼마나 힘드시겠어요. 만나든 안 만나든 제가 살아있다는 거 알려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제 얘기 서운하진 않으시죠?
그래. 아빤 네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항상 네 편이야. 뭐 그동안 아빠도 너무 내 생각만 한 것 같고. 하여튼 뭐 이렇게 말 나온 김에 한번 찾아보자. <laughs>
결과가 어떻든 전 아빠 옆에 있을 거예요.
그건 아빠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 딸 절대로 아무 데도 안 보내. <laughs>
고마워요, 아빠.
음.
병원은 언제 가려고?
네, 저희 봐주시던 선생님이 해외로 학교 가셔서 다음 주에 가보려고요. 어차피 초기에는 아기 집이 작아서 초음파로 잘 안 보인대서요.
입덧은 괜찮고?
아유, 밥보다 자꾸 빵이 더 먹고 싶대요. 그래서 태명도 빵빵이라고 지었어요. 빵빵.
네, 아빠.
빵빵이 귀엽네.
그리고 오늘도 연주 소식은 없었어요.
내일은 경찰서 가서 유전자 등록한 거 새로운 소식 없나 확인해 보려고.
엄마가 직접 가시게요?
그쪽도 보안 유진 잘해주니까 걱정하지 마. 흥신소만 믿고 기다리고 있다간 영영 못 찾을 것 같아.